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세계 자동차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새로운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다치아 샌드맨 사 엑스 사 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캠핑, 오프로드, 그리고 밴 라이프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이 차 이름만 들어도 벌써 가슴이 두근거릴 겁니다. 가성비 오프로드 밴의 혁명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지금부터 이 차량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왜 주목받는지, 또 실제로 어떤 사람들에게 어울릴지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다치아라는 브랜드를 간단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다치아는 르노 그룹 산하의 브랜드로 유럽 시장에서는 이미 합리적인 가격에 진짜 실용적인 차를 만드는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다치아 더스터, 조기, 로건 등은 모두 저렴하면서도 튼튼하고 유럽 전역에서 사랑받는 모델들입니다. 이런 다치아가 이제 사 엑스 사 구동의 캠퍼밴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전장을 던진 것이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샌드맨입니다. 이름부터가 참 인상적이죠. 샌드맨, 샌드맨, 모래 위를 달리는 사람 또는 여행자의 상징처럼 들립니다. 실제로 이 이름에 걸맞게 샌드맨은 도심형 밴이 아니라 진짜로 모험을 즐길 수 있는 오프로드 캠퍼밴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의 디자인이 상당히 강렬합니다. 크고 단단한 그릴, 매트 블랙 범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지상고가 높게 설정된 차체가 한눈에 보이죠. 그냥 일상용 밴이 아니라 흙길과 눈길, 바위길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은 존재감이 느껴집니다. 차체 측면은 직선적이면서도 근육질의 실루엣이 특징입니다. 큰 휠 아치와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 루프에는 roof rack과 팝업 루프 텐트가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팝업 루프가 있으면 차 안에서 바로 숙박이 가능하고 공간 활용도 훨씬 넓어지죠. 후면부에는 넓은 테일게이트와 실용적인 수납 구조가 마련되어 있으며 이 부분이 캠핑 장비를 실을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치아 샌드맨의 실내는 철저히 캠핑과 여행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모듈식 구조로 되어 있어서 낮에는 거실처럼 테이블과 의자로 사용할 수 있고 밤에는 침대로 변신합니다. 이 인용 혹은 삼 인용 침대 구성이 가능하며 수납 공간도 매우 효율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미니 키친 모듈에는 싱크대, 작은 가스레인지, 그리고 냉장고까지 포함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모든 것이 차 안에 깔끔하게 통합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요리하고 쉴 수 있는 진짜 움직이는 집이 되는 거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전기 시스템입니다. 샌드맨 사 엑스 사는 태양광 패널과 리튬 배터리 시스템을 장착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덕분에 외부 전력 없이도 일정 기간 자급자족이 가능하죠. 여기에 조명, 히터, 유에스비 포트, 이백이십 브이 콘센트까지 완비되어 있으니 오지 캠핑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powertrain을 살펴봅시다. 다치아는 르노의 기술을 공유하기 때문에 엔진 라인업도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 점 삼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나 일 점 오 리터 디젤 엔진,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유력합니다. 출력은 약 백삼십에서 백오십 마력 정도로 추정되며 육 단 수동 혹은 자동 변속기가 제공될 가능성이 큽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당연히 사 엑스 사 구동 시스템이죠. 샌드맨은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탑재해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구동력을 배분합니다. 눈길, 모래길, 진흙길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확보해주며 필요할 때는 락 모드로 전환해 강한 토크를 뒷바퀴로 집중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기존 다치아 더스터에서 검증된 기술이기 때문에 신뢰성 면에서도 기대가 큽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도 최신 사양이 적용됩니다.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오르막길 보조, 후방 주차 센서 등 기본적인 안전장비는 물론이고 Adaptive Cruise Control과 trailer sway 제어 기능도 탑재될 예정입니다. 장거리 여행이나 오프로드 환경에서 안전과 편의를 모두 챙길 수 있죠. 연비는 디젤 기준으로 리터당 십오에서 십칠 킬로미터 정도가 예상됩니다. 물론 캠핑 장비나 추가 구조물이 장착되면 약간 낮아질 수 있지만 사 엑스 사 밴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꽤 효율적인 수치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가장 큰 매력은 바로 가격입니다. 유럽 기준으로 시작가는 약 이만 오천 유로, 한화로 약 삼천칠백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이는 동급 오프로드 캠퍼밴 중에서는 파격적으로 저렴한 수준입니다. 만약 국내에 들어온다면 세금과 인증 절차 때문에 조금 더 비싸질 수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타이틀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폭스바겐 캐러밴, 시트로엥 캠퍼밴, 포드 트랜짓 커스텀 캠퍼 등이 있지만 이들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오프로드 성능까지 겸비한 점이 다치아 샌드맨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이제 현실적인 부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샌드맨 사 엑스 사는 누구에게 어울릴까요? 첫째, 밴 라이프를 꿈꾸는 젊은 세대에게 완벽합니다. 최소한의 비용으로, 하지만 최대한의 자유를 누릴 수 있죠. 둘째, 가족 단위로 캠핑이나 주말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도 좋습니다. 이에서 삼 인이 함께 이동하고 숙박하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셋째, 낚시나 트레킹, 오프로드 탐험을 즐기는 아웃도어 마니아들에게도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 물론 모든 차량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단점으로는 다치아 특유의 단순한 인테리어 품질과 다소 부족한 고급감이 언급됩니다. 하지만 이 차의 목적은 고급스러움이 아니라 실용성과 탐험 정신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오히려 개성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죠. 샌드맨 사 엑스 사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라이프스타일입니다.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자연으로 향하고 싶은 사람들, 정해진 일정이 아닌 자신만의 길을 달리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 차는 일종의 자유의 상징이 될 겁니다. 다치아는 이 모델을 통해 누구나 자신만의 캠퍼밴을 가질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상해 봅시다. 해질녘 붉게 물든 해변가에 서 있는 이천이십육 다치아 샌드맨 사 곱하기 사. 트렁크를 열면 소박한 조명이 켜지고 커피향이 은은히 퍼집니다. 주변은 고요하고 차 안에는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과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바로 그것이 샌드맨이 전하려는 진짜 가치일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육 다치아 샌드맨 사 곱하기 사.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식입니다. 여러분은 이 차를 어디로 몰고 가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꿈의 여행지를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샌드맨의 실제 시승 소식과 예상 출시 일정, 그리고 경쟁 모델과의 비교 분석도 준비 중이니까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